온라인 커뮤니티 인사이트 최지영 기자. 이성을 볼 때 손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다. 특히 많은 여성들이 손이 예쁜 남자를 이상형으로 꼽는다. 그 이유는 바로 손이 우리 몸 중에서 상대방의 눈에 잘 띄고 오래 기억되기 때문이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섬섬옥수라는 말에 딱 어울리는 손 예쁜 남자 아이돌을 소개하는 글이 올라왔다. 이들의 손을 보고 있으면 혹시 손만 따로 관리받는 거 아니야라는 의혹이 들기도 한다. 여성의 손만큼이나 예쁜 손을 보유하고 있는 남자 아이돌 아홉 명을 소개한다. 일. 방탄소년단 슈가 온라인 커뮤니티 이. 인피니트 성규 온라인 커뮤니티 삼. 빅스 레오 온라인 커뮤니티 사. 슈주 김희철 온라인 커뮤니티 오. 엑소 백현 온라인 커뮤니티 육. 블락비 지코 온라인 커뮤니티 칠. 하이라이트 양요섭 세시 온라인 커뮤니티 팔. 세븐틴 우지 온라인 커뮤니티 구. 업텐션 우신 온라인 커뮤니티. 입꼬리 올라가 웃는 상을 타고난 남자 연예인 팔. 인살포시 올라간 입꼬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부드럽고 밝은 인상을 심어준다. 최지영 기자. 제이아이와이오유엔지 골뱅이 아이엔에스아이지에이치티 점 씨오 점 케이알.